자, 일단은 요 케이스만 덮여놓고 변신을 뽑을게요. 아싸리. 변신 가서 딱 1200루비에서 정확하게 10만만 뽑기 돌려보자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야, 그래도 전설은 다 뽑고 다 시작하더만. 뭐 리세마라? 이거 안 돼. 리세마라는 힘들어. 자, 시원시원하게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. 이게 또 뽑기에서 영웅이 나오고 전설까지 나옵니다. 진짜 운빨입니다. 정말 뭐 운 좋게 10번 눌러가지고 나올 수도 있고. 빨리 전설 변신 뽑고 시작해버릴게. 야, 녹차만 너무하네. 영웅 한 마리 뽑고 일단 하자, 요런 마인드로 스타트를 해야겠어. 야, 희귀까지 나오네. 야, 영웅 한번 나와라. 쫙 깔끔하게. 와, 녹차밭 연속 3번이네. 방 한번 갈게요. 야, 제발. 아, 영웅이나 그냥 하나하나 시원하게 뽑아버리자. 절지 않고 시원시원하게 해버릴게. 아니, 근데 좀 그런데요. 영웅 하나는 나와야 될 거 아니냐? 야, 그래도 짜세 좀 나오게 전설 하나는 들고 시작해야 되는데. 야, 남들 다 전설에 나 영웅 들고 있으면 어휴, 끔찍하다, 끔찍해. 모바일 게임 처음 스타트 할 때 누가 전설을 먼저 뽑냐 영웅을 뽑냐 차이기 때문에. 그렇지! 영웅 나왔다. 파르히트 변신 카드 좋아요. 기다려봐. 지금 이 정도 뽑았으면, 야! 쩔었어! 야, 마타한 변신 카드? 야, 나왔는데 전설? 야, 씨, 뭐야? 야, 존나 열심히 해야겠네. 아니, 이거 전설 뽑을 확률이 10만에 한 개가 나올까 말까입니다. 거의 300에 한 장이라 보면 돼. 엄청 빨리 나온 거지. 아, 10만 정도, 약 8만 정도 들어갔네. 오케이, 이렇게 되면 변신해서 얘는 뭐죠? 마탄? 몇 티어? 이게 티어가 더 중요하거든. 2tier네요. 야, 교체 한번 눌러야 되나? 근데 낫이라 갖고 지금 내 거 아니긴 한데, 이거는 한 번만 돌릴게. 한 번만. 두 번 안 돌리고 한 번만 돌리고 딱 킵해 놓을게.
제발 1tier 나와라. 소아르터 변신 카드? 어? 내 거긴 한데? 제발. 아, 이것도 보니까 2tier긴 하네. 야, 파이로매니악이 너트네. 헬 위치하고. 아, 일단은 쓸게요. 야, 그래도 전설 나온 게 어디냐?